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캣입니다. 오늘은 뽀아레라고 하는 브랜드 아시나요? 뽀아레가 신세계에서 십 년 동안 준비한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엄청 고급지고 엄청 텍스처가 진짜 장난이 아니게 가볍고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많은 뽀아레 제품들 중에 크림 파우더, 메티에 드 뽀아레 뿌드로 모노라고 하는 십이만 원의 크림 파우더 제형에 블러셔 겸 뭐 이렇게 쉐딩도 할 수 있고 하이라이터도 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제가 전색 여섯 가지 컬러 모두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해보았습니다. 일단 이 메티에 드 뽀아레 뿌드르 모노는 미세 펄 피그먼트가 함유되어서 부드러우면서 촉촉한 그리고 가벼운 크림 파우더 텍스처로 블렌딩이 너무 잘 되고 밀착력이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사용해봤을 때 텍스처가 저세상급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 써봤을 때 아, 이게 비싼 기술력이 들어가서 이 값을 하는구나 하는 게 진짜 써보면 느껴지실 거예요. 이런 텍스처는 진짜 뽀아레에서밖에 제가 지금 못 느껴봤거든요. 자, 일단 이 뽀아레 제품의 가장 큰 특장점은 선물용으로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부드러운 벨벳의 고퀄리티의 주머니에 담겨져 있고 이십사 케이 골드 컬러의 단단하고 매끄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케이스 덕분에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로도 좋고 내가 아끼는 사람한테 주기에도 그 값어치를 하는 그런 패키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하면 이렇게 고퀄리티의 아주 부드러운 브러쉬가 들어있어서 툴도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는 메티에 드 뽀아레 뿌드로 모노입니다. 거울도 큼지막하게 달려있어요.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컬러를 하나씩 분석하면서 퍼스널 컬러별로 어떤 톤에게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지 바로 알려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공일 무슬린. 우리 동양인 피부와 굉장히 흡사한 컬러의 하이라이터 파우더예요. 투명하게 발려지는 색으로 피부색이 어떻든 상관없이 고급스러운 광채를 선사하는 무슬린입니다. 얼굴 전체 이렇게 가볍게 쓸어 발라줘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오히려 원래 피부가 좋아서 나는 자연스러운 광채같이 표현이 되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바를 때 깜짝 놀란 게 바른 느낌이 안 나게 가벼워서 몇 번이나 덧발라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진짜 얼굴에 좋은 광이 나네 라는 말을 이 무슬린 컬러를 바르고 나서 이해했습니다. 이거는 웜 쿨 상관없이 모두에게 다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공일 뚜미엘. 웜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하이라이터 파우더랍니다. 명도가 무슬린보다는 낮아요. 그래서 이십사 호 이상으로 좀 많이 어두운 피부의 웜톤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고급진 광채를 만들 수 있어요. 역시 섀도우로 활용하기 좋고 그 외에 온몸에도 활용하기 좋은 쉐이드랍니다. 이공이 두칼린. 웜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로 섀도우, 블러셔, 브론저로 활용하기 좋아요. 섀도우로는 웜톤 누구나 두루 사용하기 좋은 정도의 컬러이며 브론저로 활용하기에는 피부 어두운 분들이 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두칼린이에요.
저는 쿨톤이라서 활용하기 좀 어려웠는데 어두운 피부의 웜톤 분들에게 진짜 강추할게요. 삼백일 팡팡. 하, 웜톤 소리질러. 이게 바로 완벽한 살짝 웜한 복숭아색이죠. 은은한 웜 연핑크로 발색이 올라오는 팡팡이에요. 웜톤 두루 누구나 블러셔로 사용하기 좋으며 색이 연해서 몇 번이나 덧발라도 실패하기 힘든 컬러예요. 블렌딩이 너무 잘 되어서 초보자들이 막 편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다만 엄청 오렌지기가 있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쿨톤 분들도 어느 정도 호환해서 사용하기에도 나쁘진 않습니다. 저도 겨울 쿨톤인데 막 동동 뜨진 않잖아요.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하는 컬러 중 하나랍니다. 삼백이 크레피슈귤. 웜톤 분들에게 너무너무 강력 추천하는 크레피슈귤이에요. 노란 골드와 같이 채도 있는 웜 핑크 컬러로 생기 있는 블러셔나 섀도우로 사용할 수 있어요. 웜톤 분들 중에 딱 하나만 사야겠어 하시는 분들은 삼백이 크레피슈귤이 해답입니다. 겨울 쿨톤인 저에게는 조금 노랗게 떴지만 봄 브라이트인 저희 엄마는 너무너무 예쁘게 어울리시더라고요. 진짜 봄 웜톤은 아무따입니다. 삼백삼 제스트 파탈. 그윽하게도 명도가 낮고 채도가 좀 있는 웜 말린 장미 컬러의 제스트 파탈이에요. 그런데 이걸 피부 위에 바르니까 얘가 파운데이션과 섞이면서 웜한 기가 죽고 핑크가 더 살아나요. 그래서 채도가 좀 있는 warm red 핑크 컬러로 변해요. 그리고 워낙 진해서 내장 브러쉬로 바르기보다는 내장 브러쉬로 덜고 꼭 퍼프로 블렌딩을 연하게 해줘야 해요. 제일 추천하는 거는 봄 웜톤 분들이에요. 두루 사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쿨한 컬러는 아니지만 아주 극 웜하지 않아서 쿨톤 분들 중 좀 웜한 블러셔 예쁘게 채도 있게 쓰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메티에 드 뽀아레 뿌드르 모노 전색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제가 몇 개의 뽀아레 제품들의 리뷰를 가져와 볼 생각이에요. 저 밀캣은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확실한 퍼스널 컬러 진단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안녕!